안녕하세요, 돌팔입니다. 엄청난 소식이 전해져 왔었죠. 예, 드디어 월드킴의 다음 거취가 결정이 됐습니다. 바로 V리그로 복귀해서 한국에 와가지고 흥국생명 팀으로 예, 다시 돌아와서 선수 생활을 한다는 것입니다. 남은 일 년을 채워서 이제 그러면은 에프에이도 될 수가 있겠죠. 내년 시즌이 끝나면은. 그로 인해서 여기저기서 예, 지금 현재 브이엔엘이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도, 국가대표 시합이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도 뒤로 밀려서요. 각종 언론과 미디어에서 앞다투어 월드킴의 V리그 복귀 소식을 너도 나도 예, 경쟁적으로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뭐 찾아보시면은 자세한 사항을 많이 보실 수 있을 거고요. 뭐 연봉은 칠억이다 뭐에서부터 뭐 여러 가지 있는데 그런 것들은 다른 채널이나 기사에서 조금 참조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 우리 팬들의 반응 위주로 어, 짧게 살펴보도록 하려고 합니다. 자, 먼저 지금 보시는 화면은 여배갤, 여자배구 갤러리에서 팬들의 반응인데요. 여자배구를 전반적으로 보고 있는 그 기존의 팬들, 노란 거부터 보겠습니다. 노란 것들을 보시면은 이제 김흥국 응원하자, 현건 팬인데 김연경 복귀 오히려 좋은, 뭐 이제 뭐 경쟁적으로 해가지고 시너지 효과가 난다는 거죠. 인천 가면 김연경 볼 수 있는 거냐, 흥국 일 등 하자, 와 양효진 대 김연경 보겠노 이제 크크크, 와 어쩌고 V리그의 퀸 귀한 크크크, 복귀를 환영합니다. 굉장히 환영을 하는 분위기입니다. 이탈리아로 간다는 설도 있었는데 이탈리아로 가도 환영하고 V리그로 오면은 또 한국 리그가 활성화되니까 뭐 환영한다 이런 얘기겠죠. 그리고 이제 또 재밌는 의견은 권순찬 사주 좋냐, 승리자 순찬이 형, 요번 결정에 V리그 복귀로 인한 가장 최고의 수혜자가 권순찬 감독이라는 거죠. 아시다시피 박미희 감독이 굉장히 장기간 흥국생명에서 자, 계약 연장을 했습니다. 장기간 흥국생명 사령탑을 맡고 있었는데, 그래서 최고의 절정이 쌍둥이들과 월드킴과 뭐 그때 당시 누구죠? 그 용병이 주리아였나? 하여간 그 아레, 아르헨티나 사람 그렇게 있으니까 뭐 어우흥이다 해가지고 어 최고의 커리어를 찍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작살이 났죠. 쌍둥이들 관리에 대한 책임 문제, 그리고 월드킴의 마음을 잡지 못한 문제, 그 다음 시즌, 이번 시즌이죠. 이번 시즌에 흥국생명이 페퍼를 제외하고는 그냥 꼴찌나 다름없는 처참한 성적을 기록했다는 그런 여러 가지로 인해 가지고 재계약이 불발됐습니다. 그래서 후임자로 권순찬 형님이 오셨는데, 그래서 권순찬 형님은 리빌딩을 목표로 해가지고 뭐 바로는 좋은 성적이 나오긴 힘들고 뭐 조금 차츰차츰 나아지겠다라는 말씀을 하셨는데, 갑자기 월드킴이 복귀를 하니까 목표가 우승이 되겠죠. 이제 적어도 진짜 육 등 칠 등 하던 것보다는 훨씬 더 좋은 성적이 보장이 된 상황이죠. 그래가지고 가장 큰 수혜자다 이런 어, 의견이 있고요. 자, 그럼 여배 팬들의 의견은 이런데, 그렇다면 월드킴 팬들이 모여있는 김연경 마이너 갤러리에서는 어떤 식으로 나오는지 보겠습니다. 많이 온도차가 있습니다. 자, 보십시오. 밑에를 보시면은 허허, 나 지금 스트레스 받아서 가만히 있음. 우울하다. 우려가 현실로. 아니 팬들한테 한마디쯤은 해줄 수 있는 거잖아. 뭐 이런 식입니다. 별로 달가워하질 않아요. 순수 월드킴 팬들의 의견은 오는 거에 대해서 반대라는 겁니다. 아쉽다 뭐 이런 얘기예요. 그리고 여기 뭐 어딜 가든 겔주 결정 존중해주자 빨간색으로 친 거 있죠. 이거는 존중해주자는 거지만은 이 말 자체가 존중을 한다는 게 우리 의견과는 달라도 존중을 해주자라는 것이 깔려 있는 거죠. 뭐 그런 것입니다. 자, 이것이 왜 그러냐면은 저거죠. 중국에 상하이에 작년에 중국에 갈 때도 상하이에서 과거에 그 월드킴 팬들은 굉장히 아쉬워했습니다. 왜냐면은 상하이에서 과거에 맨 처음에 일칠일팔 시즌에 상하이에서 활약했을 때 우승 다 된 밥에 우승이 목전에 있었는데 어, 다양한 의혹들과 함께 어, 감독에 대한 의혹 그리고 세터에 대한 의혹이 있어서 어, 약간 부당하게 이렇게 좀 팀이 돌아가가지고 우승을 놓쳤다. 엠브이피도 놓쳤다. 얘기가 아주 강력하게 가능성이 높았었기 때문에 그런 풍문으로 인해서 다시 상하이로 갈 때 팬들이 매우 안 좋았습니다. 마음이 안 좋았습니다. 그래도 결정이니까 존중해준다는 그런 마음이었는데 또 그러진 않겠지라고 했는데 갔는데 또 그랬잖아요. 더 이번엔 더 노골적이었죠. 아예 시합을 안 넣었으니까 더 노골적이었는데 흥국생명도 어떻습니까? 흥국생명도 이공이일 시즌에 복귀를 했는데 그때도 결정이니까 존중해주자라고 했지만은 흥국생명하고 껄끄러웠지 않습니까? 과거에 이제 그 이적 파동 시 월드킴의 해외 진출을 너무나 적극적이고 대놓고 공개적으로 막았던 보험집인데 과거는 과거일 뿐 그때 당시에 보험집의 구단 측의 입장은 이해한다 하고 대인배처럼 이렇게 들어왔지 않습니까? 도쿄올림픽의 성적을 위해서 안 좋은 앙금은 털어버리고 들어갔다 했는데 들어갔는데 또 굉장히 안 좋았잖아요. 갔는데 또 마음고생을 엄청 했단 말입니다. 월드킴이. 그러니까 그때도 월드킴의 팬들 아 매우 막 정말 심정이 참 안 좋고 그 같이 마음을 아파했단 말입니다. 또 돌아가지 말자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제 또 돌아오기로 또 어, 결정이 나니까 굉장히 마음이 안 좋은 거예요. 예, 안타까워하고들 계시다. 자, 그리고 요거는 참고로 전날입니다. 전날 올라왔던 글들이에요. 그 보도가 나오기 전날인데 오피셜 안 났는데도 벌써 스트레스 max네. 가능성 희박한 건 아는데 진짜 마지막으로 몬자행 빈다. 무교인데 오늘부터 종교인이 되어보려고 아직 결정 안 났으니까 한 번 더 빌어볼래? 난 맨날 피자랑 파스타만 먹었다. 피자랑 파스타 먹는다는 얘기가 이제 이탈리아행을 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팬들은 전날 벌써 좀 알고 있었던 거죠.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저거인 것 같습니다. 그, 그 무슨 서비스지? 아, 버블 서비스를 통해서 약간의 간접적으로 월드킴이 팬들에게 언지를 한 것 같아요. 대충 마음의 준비를 하시라고 이렇게 한 것 같은데 그래서 미리 좀 알고 있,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예, 이때도 굉장히 불안한 마음. 아, 국내로 복귀하는구나. 아, 사실 월드킴의 팬들은 이제 이탈리아로 가는지 뭐 터키로 가는지, 이탈리아로 간다면 몬자로 가는지 아니면은 노바라로 가는지 뭐 이런 식으로 기대를 많이 하고 있었단 말입니다. 어쨌든 아까 빨간 줄처럼 월드킴의 결정을 존중을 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면은 뭐 장점이 분명히 있지 않습니까? 다시 한번 V리그의 흥행은 보장이 된 것이고, 이공이일 시즌하고 이번 시즌의 흥국생명은 많이 달라졌습니다. 많이 달라졌어요. 감독도 달라졌고 쌍둥이도 없고요. 어 그리고 이주아도 성장했고 김해란 리베로가 있고 그리고 용병도 옐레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월드킴을 받쳐줄 만한 그런 소스가 매우 다양한다는 거. 그리고 정윤주의 성장도 어, 인상적으로 봐왔지 않습니까? 이제 어떤 팬들은 저런 게 있습니다. 그동안 월드킴 믿고 그냥 너무 월드킴에게 의존을 했기 때문에 우리나라 국가대표 성적이 지금 전패를 가고 이 모양 이 꼴이 났는데, 월드킴이 와서 일 년 해봤자 일 년 더 미뤄지는 것 뿐이다. 그 열기가 일 년 더 미뤄지는 거고, 차라리 월드킴이 안 오고 그냥 V리그가 완전히 박살이 나가지고 어, 쓴소리를 쓴소리대로 듣고 완전히 리빌딩을 해야 된다라는 그런 의견도 있습니다. 그 의견 맞아요. 저도 그 의견이에요. 저도 그 의견인데, 그래도 이제 그 어느 리그를 가던 장단점이 있습니다. 예, V리그로 오면은 월드킴을 한 번 더 좀 가까이서 제대로 볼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아마 코보컵부터 그때 이공이일 시즌 맨 처음에 복귀했을 때도 코보컵부터 코보컵 그 중, 준우승했죠. 아, 그때 참 아쉬웠는데 그렇게 왔듯이 그때부터 시작하지 않을까 많이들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홍천 대회, 그 팀 네 개 팀 참가해서 하는 홍천 대회는 나올 가능성이 좀 희박하죠. 예, 그거는 뭐 중요한 대회도 아니고. 근데 또 모르죠. 그거를 손발을 맞춰보기 위해서. 왜냐면은 자, 월드킴은 그때 무관에 그쳤습니다. 이공이일 때 그런 일련의 사건들이 터져가지고 코보컵 때는 용병도 있었고 쌍둥이도 있었지만 아직 호흡이 완전히 맞지 않아가지고 준우승에 머물렀고, 시즌도 중간에 이제 여러 가지 사태 때문에 이 등을 했고 챔피언 결정전도 분전했지만 이 등을 했습니다. 그래서 요번에는 아마 월드킴의 마음속에서는 코보컵부터 손발이 맞은 상태에서 시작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손발을 맞추기 위해서 홍천대회에 참가할 수도 있는 거죠. 그러면은 그때 최고의 수혜자는 홍천시장이죠. <laughs> 홍천시청에서는 아마 대회가 엄청 흥행을 할 거 아닙니까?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홍천 대회 티켓팅 미리들 해놓으세요. 자, 저는 이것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배구매거진 돌팔이었습니다.